신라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마스초입니다. 오늘 15일이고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신라젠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출근을 했고요. 신라젠이 드디어 1300억의 자금 조달 계획을 결정을 했고요. 이번에 이 자금으로 새로운 파이프라인과 기존의 R&D에 더 집중을 하겠다. 이런 회사에도 입장을 냈고요. 자, 우리의 팩사백. 팩사백은 지금 미국의 리제네론과 협상을 이어 나가고 있고요. 특히나 어제 장마감 이후에 나온 뉴스로 시간의 상한가를 봤는데요. 신라젠이 이번에 리제네롤의 기술 이전 협상을 하고 있는데 기술 이전이 통과된다면 신라젠의 주가 최소 지금 주가에서 50에서 100%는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나 신라젠 우리가 그동안 정말 많이 손실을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신라젠뿐만 아니고 5, 6월 달에 또 급등이 나올 세력주를 제가 하나 준비했는데 신라젠과 함께 이 세력주 반드시 매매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이 종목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3월 달에 추천드렸던 S 바이오메딕스가 9,300원에서 49,500원까지 한달 만에 350%가 급등 나왔습니다. 한 달입니다 한달자 이런 종목이 이번 달에도 있다는 얘기고요 세력주고요 시든 종목이다 원래 vip 회원께만 드리는 종목인데 오늘만 특별히 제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1개월 안에 500% 상승 가능하고요 테슬라와 비밀 접촉 중에 있고 조만간 초대형 계약이 터질 종목이란 얘기입니다 자이 종목 받으셔서 계좌 역전, 인생 역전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2749-3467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십시오. 010-2749-3467 세력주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특별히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 가진 호재가 엄청나기 때문에 한달 만에 500% 상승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자이 종목이 상반기를 대미를 장식할 엄청난 종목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이 종목 받으셔서 요번에 손실 복구들 하시고 계좌역전들 꼭 이루시란 얘기입니다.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라고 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보시자마자 핸드폰 여시고, 010-274-53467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이미 저 마스터체와 함께한 무료회원님들이 5년 동안 수천 분이 계신데요. 그분들이 무료 종목으로 수백에서 수천 프로의 수익을 이미 챙겨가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그 주인공이 되실 수 있고요. 저 마스터 채와 함께 하시면 충분히 2024년 성공하는 개인 투자자 부자 되실 수 있는 개인 투자자 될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지금부터라도 저 마스터 채와 함께 하시면서 세력주 매매하셔서 수익들 꼭 챙겨가시라는 얘기입니다. 0 1 0 2 7 4 9 3 4 6 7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진짜 이 종목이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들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직접 확인하시고 진짜 수익이 나신 분들은 꼭 댓글 달아주시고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화이팅 하시고 저 마스터채 꼭 잊지 마시고 응원의 댓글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